양팀의 2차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0대1로 조조의 기묘한 모험팀이 앞서가고 있어요. 이번 경기에서 조조의 기묘한 모험팀의 승리를 거두게 되면 마스터팀 탈락은 확정이 되죠. 사실 이름만 놓고 보면은 마스터팀 정말 임팩트가 상당한데 결론적으로는 마스터가 아니에요.
私の名は吉良吉影。33歳。自宅は杜王町北東部の別荘地帯にあり、結婚はしていない。仕 事は亀有チェー ン店の会社員で、毎日遅くとも夜8時までには帰宅する。
요시카게 선수, 로딩이 길어요, 이 선수.
タバコは吸わない。酒はたしなむ程度。
아무튼 조조의 기묘한 모험팀
夜11時には床につき、必ず 8 時間は睡眠するようにしている。
이번 시즌 들어서는 비교적 전 시즌에 비해서
寝る前に温かいミルクを飲み、 20 分ほどストレ ッチで体をほぐしてから床に着くと、ほとんど朝まで熟睡さ。
많이 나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죠.
赤ん坊のように疲労やストレスを残さず朝目を覚まさせるんだ。健康診断でも異常なしと言われたよ。勝ち負けにこだわったり、頭を抱えるようなトラブルと か、夜 も眠れないといったトラブルを作らないというのが、私の社会に対する姿勢であり、それが自分の幸福だということを知っている。
이 선수 언제까지 얘기하는 거죠? <laughs>
君は私の睡眠を妨げるトラブルである。
정말 할 말을 잃어버리게 하는 인트로가 아닐 수가 없어요.
誰かに喋られる。君を始末する。
보는 순간 졸렸어요. 어쨌든 경기를 시작을 했는데 이 선수 정말 요란하네요. 겐 선수 전적 1패 기록을 하고 있고, 마스터팀도 이번 경기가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최대한 승리를 거두면서 3차전까지 이끌 필요가 있거든요. 네, 사실 3차전도 그렇게까지 만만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또 조조의 기묘한 모험팀은 여러 선수들이 균형 잡힌 어떤 전력을 사실 구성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렇게 약팀은 아니거든요. 그 점을 고려를 해야 되겠죠. 켄 선수 경기력 상당히 좋고요. 이 요시카게 선수는 열심히 떠들어 놓고 이 빈수레가 요란해요. 이거는 타격이 크겠네요. 거기다가 일단 켄 선수가 초반부터 계속해서 이제 이득을 보고 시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도 당연한 부분이겠죠. 마스터팀은 어쨌든 1차전에서 너무 무기력한 어떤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2차전부터는 좀 분위기 반전의 계기가 좀 필요하단 말이에요.
一体これは。
어쨌든 마스터팀도 그럭저럭 이제 불명예스러운 어떤 스코어는 안 나왔기 때문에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조조의 기묘한 팀이 워낙 이제 또 잘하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점을 때문에 줘야 되겠죠. 칸 선수는 저번 경기 한번 나왔었다가 1패를 한 부분이 있고요.
이거는 좀 아픈데요? 아니, 근데 타격을 안 받았어요. 아무래도 첫 타부터 확실하게 들어갔어야 이게 데미지가 나오는 게 아니었나, 그 생각이 들고요. 마스터팀 같은 경우에는, 팀 내 에이스가 없다라는 치명적인 어떤 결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히 경기를 책임져줄 만한 어떤 에이스급 선수가 없다 보니까 결국 경기에서 매번 상대팀에게 조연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 점을 앞으로 이제 극복이 가능하도록 좀 해야 될 텐데, 일단 무슨 만만치가 않아요. 아무튼 칸 선수의 경기력은 그렇죠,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만은 겐 선수가 잘 버티고 있죠. 하지만 어쨌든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결국 1대1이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어차피 안 그래도 이제 조조의 기묘한 모험팀이 여러모로 1차전부터 잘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다만 2차전은 좀 전력의 어떤 비율을 따져봤을 때 에이스급 선수가 조조의 기묘한 모험팀도 거의 없거든요. 그 점이 좀 전력상의 어떤 공백이 좀 많이 예상이 되고요. 그래도 칸 선수의 공격적인 플레이를 좀 보여주면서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칸 선수의 지금 스타일을 보면은 두 명의 공격은 잘해요. 근데 어디서 문제냐면은 확실하게 뚜렷해 상대를 몰아붙일 수 있는 어떤 기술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 틈을 노려서 저런 정도밖에 공격을 못 해주고 있거든요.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상대와의 어떤 근접전은 확실히 가능하지만 틈을 노려서 한방 연속기를 사용하기가 너무 어렵죠. 결국 근거리에서 어떤 견제를 먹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히비키 선수 마찬가지긴 한데, 이거는 지금 히비키 선수 이거 너무 얌전하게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만큼 노리기가 쉽죠. 글쎄요. 이거는 좀, 어쨌거나 칸 선수가 잘 휘둘러 주긴 했는데, 아까 지적했던 대로 칸 선수가 어떤 확실한 어떤 공격 주도권을 가지고 있을 만한 기술이 없다 보니까 휘둘리기만 하고 경기를 지지는 않았던 거죠. 마리아 선수의 첫 출전이네요. 또 어떤 스타일의 선수일지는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조조의 기묘한 팀은 좀 특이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경기 스타일도 선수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딱히 통일되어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굉장히 재밌는 팀이죠.
일단은 좀 마리아 선수는 좀 원거리 공격이 좀 많이 돋보이네요. 아니, 저거는 좀, 아니군요. 때려줘야 한다고 <laughs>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아니었네요. 이번 경기는 좀 장기전이 좀 예상이 되네요. 스코어 2대2고요. 마스터팀은 1세트 때부터 이제 이득을 좀 보기를 봤었는데, 결정적으로 오늘 그게 지금 스코어 차이를 따라잡히면서, 결국 이도저도 아닌 결과가 나왔어요. 일단 마리아 선수 스타일이 비교적 이제 원거리에다가 독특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춘리 선수 의외로 굉장한 타격을 좀 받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춘리 선수도 몰아붙이는 거는 좀 좋은데, 마리아 선수의 체력을 줄여놓지 못하고 있는 데다가, 저 뒤에서 지금 역가도로 들어오는 것 때문에 저게 은근히 좀 타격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래 이제 히트팩 때문에 좀 밀려나고 있었는데, 그렇다고 슈퍼 콤보가 안 들어갔네요. 그래도 지금 6개는 상당히 좋았어요. 흐름은 상당히 좋았는데, 그냥 상대를 밀어내기만 했네요. 이 마리아 선수. 이 별에서 황당한 공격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가슴 속에서 뭐가 막 튀어나오네요. 야, 이 마리아 선수 스타일이 굉장히 좀 특이한데, 그걸로 지금 먹고 살고 있네요. 뭐 일단 마리아 선수의 저런 스타일을 그냥 빨리 끝내버리는 방법밖에 없죠. 일단 저 두 명의 선수들이 다 마리아 선수의 괴상한 어떤 스타일이 휘둘린 바람에 정신없이 그냥 밀려나다가 끝난 경기가 많아요. 일단 저 선수들 보면은 몰아붙이는 건 잘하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이 안 돼요. 하지만 결국 이거 마리아 선수의 체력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결국 경기는 좀 어려워질 부분이 있네요. 풀세트 접전을 갈 것 같아요.
こんなもんなのかい。
양팀의 이 7세트. 근데 이거 저 마스터팀 입장에서도 오랜만에 처음으로 이제 풀세트 접전 가는 거라서 경기가 의외의 어떤 재미를 좀 보여주고 있네요. 브루노 선수 마찬가지로 첫 출전이고요. 이 경기력 생각보다 좀 탄탄하게, 야, 이거는 좀 스트레이트인데 완전히.
우리 조조의 기묘한 모험 팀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가볍게 경기 마무리 지었네요. 풀세트 접전이긴 했지만 결국 중반 이후의 주도권은 조조의 기묘한 모험 팀이 가져가고 있었죠. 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오늘 경기 조조의 기묘한 모험 팀이 마스터팀 2대0으로 꺾었고요. 최종전 진출 확정 짓게 됐고, 최종전에서는 횡스크롤 액션 팀하고 리매치가 되겠네요. 마스터팀은 아쉽지만 탈락 확정이 됐네요.